다음 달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직전 개최지인 평창은 전지훈련 특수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이 입국 절차를 강화하면서 전지훈련 예약이 무더기로 취소되고 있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4년 전 올림픽 주무대였던 평창 알펜시아, 중국 베이징 겨울올림픽을 코앞에 두고 선수들이 실전과 같은 훈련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지훈련을 온 외국인 선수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발목을 잡은 것은 다름 아닌 코로나19. 당초 7, 8개 나라에서 200명 이상의 선수들이 평창 전지훈련을 계획했지만 실제 확정된 것은 오는 20일 입국 예정인 미국 봅슬레이 팀 20명이 전부입니다. 이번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시차 적응과 마지막 담금질을 위한 최적의 장소로 이곳 평창이 각광을 받았지만 코로나19라는 복병에 사실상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평창은 전지훈련단 유치를 위해 철저한 방역에다 질병청과 격리 면제 협의까지 마쳤는데 베이징 조직위원회가 갑자기 참가국에 입국 항공편까지 제한하면서 모두 헛수고가 됐습니다.
다른 국가들은 한국 와도 베이징 갈 수 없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작년 말에 그거를 베이징 조직에서 그거를 또 발표해가지고.
코로나 속 반짝 특수를 기대했던 지역 상인들은 아쉽기만 합니다. 보통 선수 한 명이 전지훈련지에서 하루 최소 10만 원 이상은 소비하는데 이 같은 소비 효과가 사라진 꼴입니다.
성공적인 2018 올림픽을 치르면서 그분들이 돌아가시면서 약속하신 게 있어요. 다시 한번 꼭 오겠다. 베이징 올림픽 가기 전에 꼭 들려서, 꼭 다시 들려서 여러분 다시 만나겠다 했는데 그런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너무 아쉽고.
직전 올림픽 개최지인데다 바로 다음 올림픽이 인접국에서 개최되는 더 없는 호재에도 불구하고 길어지는 코로나19 사태에 경기장 활용과 지역 경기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계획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